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Q&A입니다. 오늘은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 업무에 대해서 실제 사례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아름다운 인터넷 문화를 만들자라는 기업 미션 아래 인터넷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그들의 잊혀질 권리의 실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례를 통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A씨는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 중이었는데요. 한 고객이 부정확한 정보로 인해 악성 리뷰를 남기면서 매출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고객은 제품에 불만이 있다고 주장했으나 실제로는 사용 방법을 잘못 이해한 부분이 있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A씨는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에 의뢰해 해당 리뷰가 명백히 부정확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고 증거를 모아 인터넷에서 삭제를 요청했습니다. 탑로직은 신속하게 악성 리뷰를 삭제함으로써 A씨의 온라인 평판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B씨는 본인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무단으로 사진이 유출되었고 이로 인해 심각한 사생활 침해를 겪었습니다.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인스타그램뿐만 아니라 페이스북과 틱톡에도 무단 유출된 사진을 모니터링하여 신속하게 삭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유튜버 같은 동영상 플랫폼에 유출된 불법 콘텐츠도 빠르게 제거하여 B씨가 더 이상 피해를 입지 않도록 도왔습니다. C씨는 악의적인 세력에 의해 해외 불법 사이트에 본인의 동영상이 유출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해당 사이트에 접근조차 어려웠지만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전문적인 방법과 수년간의 축적된 노하우를 통해 해외 서버에 저장된 불법 동영상을 삭제했습니다. 이로 인해 C씨는 더 이상 온라인에서의 피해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처럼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악성 리뷰, SNS 게시물, 불법 유출, 사진 및 동영상까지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며 실시간 모니터링 서비스를 통해 지속적으로 불법 게시물을 추적 및 삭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은 인터넷상의 부정적인 평판을 개선할 수 있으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게시물로 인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의 상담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Q&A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